선수는 10승 7패 1시 노란색 테란입니다. 그리고 7시에 위치하고 있는 빨간색 토스, 현재 에버의 두 번째 주자 박재현 선수입니다. ESL 랭킹 166위, 5승 4패, 테란전 1승 0패 갖고 있는 박재현, 5시, 7시 토스. 일단 매치포인트에서 경기 시작되었습니다. 고지형 난전맵이고 starting 1시 7시, 일꾼 38초 기준에다 프로토스 대 테란전 18대 25 테란이 앞서 나가는 모습인데 깜빡이는 형상 없어진 것 같습니다. 저는 야, 깜빡이는 형상 없어진 것 같고요. 과연 김호철이 경기를 잡아주면서 여기서 스코어 2대0을 만들어주고 에버의 세 번째 주자를 불러올 수 있을지, 아니면 장세현 선수가 경기를, 장세현이래요. 박재현이 잡아주면서 1대1을 맞춰낼 수 있을지. 일단 박재현 선수가 나왔습니다. 지금 전 준프로 게이머. 야, 일단 김호철 선수 전판 깔끔했죠. 지금 굉장히 깔끔했는데, 그쵸, 이번 판도 어떤 모습을 보여내줄지는 궁금합니다. 새로 오신 분들은 추천 부탁드리겠고, 일단 build가 지금 barracks를 먼저 짓는데요. 또 one barrack 더블. 일단 one barrack 더블 유저인가요? 일단 one barrack 더블만 계속 지금 씁니다. 지금. 그렇죠. 김호철은 토스전 one barrack 더블만 선택하고 있고, 뭐 어차피 저그전도 one barrack 더블만 준비할 것 같거든요. 야, 지금 토스도 생더블. 야, 박재현도 생더블을 선택을 했고요. 지금 양 선수들. 야, 박재현은 생더블. 하지만 지금 테란 일단 서치는 할텐데 상대 일단 build는 하긴 할 것 같습니다. 야, 박재현 한번 갈 때 가보자 이 마인드인 건지 짤 때 째자는 마인드죠 지금. 아반떼님 안녕하세요. 야, 지금 보시다시피 nexus 그리고 게이트 올라가면서 assimilator까지. 테란은 이제 command center 올라가면서 이제 marine 하나 뽑고 이제 서플 하나 더 지어주고, 4강이면 5대5인가요? 네, 4강도 5대5고, 결승도 1, 2차전 5대5입니다. 네, 6대6으로 하려고 해도 될 것 같은데 6대6. 근데 5대5 난 팬클럽이었네. 옛날에 해줬어요. 해주신 지 좀 됐어요. 수고하십니다 하면서 한 10개인가 주신 걸 알고 있어요. 네, 그때 10개인가 주셨어요. 아무튼간에 supply depot 자주 하셨는데, 아무튼 가스 이제 김호철은 올라가면 됩니다. 가스통. 그리고 이제 앞마당 완성됐기 때문에 이제 앞마당에 probe 붙여주면서 박재현은 추가적으로 코어를 땡기고 probe 뭐 쉬지 않고 계속 뽑고, 아무튼 one zealot을 찍어주셨지만 어차피 zealot이 이제 쓸모가 없는데요. 그냥 이러면서 SC, 치즈 나갑니다 지금.
야, 일단은 지금 뛰는 모습이거든요. 그러므로 구해오면 돼. 아무튼간 치즈갑니다. 지금 김호철. 또 one zealot 갖고 입구 막아줬습니다. 이러면서 이제 dragoon 찍으면 되고요. vulture도 없는 지금 치즈러시인데 가스 가면서 일단 SC 비비면서. 멤버님 안녕하세요. 야, 일단 벙커 지어야 됩니다. dragoon 나오면 막힐 수밖에 없어요. 일단 probe도 나가서 막아야 될 텐데. 야, 일단 비비는 거 좋아요. 여기 미네랄통 이거 그쵸, 뭉치기. 벙커 짓습니다. 이제는 marine 4기 probe까지 대동해야죠. 근데 probe가 지금, 야, 일단 dragoon 점사하죠. dragoon 일단 marine probe에 두들겨 맞아요. 지금 dragoon 잡아줍니다. 용접기로. 야, 김호철 피해 많이 주는데 은근 probe 잡죠. dragoon 잡죠. 그리고 나서부터 벙커 완성시키고 앞마당은 깨고도 남았죠. 이러면 아, 앞마당 깹니다. 야, 김호철 이러면 출발 좋고요. 이러면서 앞마당 돌리면서 이제 factory 올리면 그만이기 때문에, 야, 박재현의 앞마당은 날아갑니다. 사업이 안 됐기 때문에 못 지킵니다. 사업이 되면 뭐 지켜보겠지만 뭐 지금 보시다시피 공격 속도가 굉장히 빨라요. 벙커에 marine 4기 그리고 nexus SCV를 때리고 일단 쌩 까고 지나가는데 치즈를 다 깎였거든요. 지금 dragoon 두기 뛰어봤자 이제 여기다가 marine 또 뽑아주면서 벙커 하나 짓고도 수비해야 되고, 결국에는 그러면서 탱크 빨리 뽑아야 됩니다. 야, 일단 앞마당 nexus 날라갔죠. SCV 3기 빼야죠. 이제는 다시 집으로 보내주고 집으로 보내던지 해야죠. 아, 일단 벙커 짓네요. 그 김호철은 marine 또 뽑아주면서 dragoon 뺀 게 알기, 두 마리를 뺀 걸 알기 때문에 자신도 그냥 일단 벙커 안전하게 지어주는데 취소하죠. 야, 판단 좋아요. dragoon 뒤에 있는 거 뻔히 알기 때문에 바로 취소하면서. 보라 봉진님 안녕하세요. 야, 대신 한번 찔러볼라 했죠. 실패했고요. 다시 박재현 앞마당 준비해야 됩니다. 지금 그게 두 개 찔르면서라도 정찰 보내주는데, 야, 잡히나요? 일단 살았어요. 일단 build 다 봅니다. 그래도 야, 일단은 build를 받고요. 지금 벙커 깨졌고 다시 한번 더 nexus 가면서 김호철은 이러면 탱크 뽑고. 네, 스베누 팀에 있던 쿰신 선수 맞습니다. 네, 일단은 이제 머신 shop 2개 답니다. 하나 때리면 내려서 머신 shop 달아야죠. 뭐야, 안 내려가죠? factory가 안 내려가요. 김호철 지금 뭐죠? 김호철 일단 실수한 것 같아요. 가스 캐면서 지금 아카데미. 일단 벙커 다시 짓습니다. dragoon 지금 6기가 달려가는 모습인데 그게 벙커 다시 지면서 벙커로 수비를 해야 되고, 심형 요실군님 안녕하세요. 일단 barracks 뒤로 빼야죠. barracks 들어올려야 됩니다. 탱크 나왔습니다. 이제는 툭 쳐야죠. 들어옵니까? 야, 지금 탱크 잘라보려고 하는데 SC blocking. 와, 좋아요. 야, 김호철 살아있네요. 블로킹이 CO 됐거든요. 안 따가지고 일단 뒤로 빼는, 다시 앞으로 당기는데 시즈 모드 하고요. 리페어를 일단은 막아내야죠. 들어갑니다. 자, 벙커 마린들. 아, 자, 탱크 잘라내나요? 탱크 자르고요. 아, 들어갑니다. 지금 dragoon들 일단 들어가는데요. 지금 피가 없긴 없는 것도 많지만 지금 SCV 탱크 하나 또 끊어줄 것 같고요. 야, 탱크 끊어줍니다. 야, 박재현 선수 일단은 자신 아까 앞마당 깨진 걸 여기서 바로바로 탱크를 조지면서 다시 앞마당 재건 완성됐고 이제 그냥 트리플까지 째야 됩니다. 이러면서 그냥 리버 갑니다. 야, 지금 박재현이 dragoon 찌르면서 본진 쪽에서 일단 피해주는데 계속 하나씩 한 대씩 치면서 4kill. 하지만 테란의 판단은 세 번째 command center를 판단 내렸습니다. 야, SCV 가지고 은근 터는데 dragoon 하나 가지고 은근 많이 털어요. 지금 5개 털었어요. 은근 잡다 보니까. 셔틀 이제 zealot 2개 태우고 이제 리버 태우면서 러쉬. 근데 하지만 병력이 없어요 지금. 뭐 탱크 하나 있고 투팩에도 병력 찍어주는 게 일단 vulture 병력이기 때문에 지금 어마어마한 선수 나왔긴 나왔어요. 예, 생더블 했는데 토스 생더블 했고 테란은 one barrack 더블 하면서 앞마당 달렸어요. 토스 병력, 토스 앞마당. 이러면서 뭐 이제 여기다가 탱크 이제 뽑고 엠베 올라가고 셔틀 움직여주는 모습인데 SC 한 번 더 찔르지만 어차피 dragoon이 지금 어차피 준비가 되어 있고 다 vulture 뜁니다. 근데 지금 문제는 셔틀인데, 일단 셔틀 하긴 했죠 지금. 일단 병력 vulture 지금 갈까 말까 갈팡질팡 하죠. 근데 안 갈 것 같습니다. 수비해야죠. 아머리 올라가면서 그렇죠. 터렛들 이제 공사하고, 아무튼 터렛 공사하면서 탱크 뽑아주고 수비해야 되는데 일단 갑니다. 셔틀 견제. 박재현의 견제가 하는데 vulture들 일단 반응해야죠. SCV 한번 털어야죠. 이따 2차에 뭉쳐있기 때문에 한번 쏴야죠. 야, 일단 한 방 쏴는데 2kill. 야, 네, 엄청 터지고 있죠 지금. 야, 계속 견제하는 모습. 마린까지 끊어주면서 기적의 재훈팬님 다시 안녕하세요. 야, 일단 셔틀 빠집니다. 피해 줄 만큼 주면서 빼고 있고, 이러면서 자신은 이제 세 번째 nexus 워프 대기 중. 게이트는 이제 4게이트. 테란은 미네랄 멀티 돌려주면서 탱크 하나씩 뽑고 factory 이제 늘려야죠. 김호철은. 이거 서플 일단 서플 깨요. turret 짓는데, 아, 취소해야 돼요. 아니네요. 취소해야죠. 그쵸. 날라갔죠. 다시 한 번 더 turret 건설합니다. 지금 turret 까면서 다시 SCV는 계속 하나씩 빼주고 있고, 토스 병력 이제는 뭐 계속 뽑아주면서 tech 이제 타야죠. 자원 좀 어느 정도 먹어주면서 probe는 굉장히 많아요. 야, 지금 일단 미사일 turret, 지금 일단 탱크들 뽑아주면서 3factory까지 올라갑니다. 아, 일단 토스 병력 움직여주는데요. 이거 뚫 생각인 것 같은데 수비 병력이 일단 탱크 뭐 2대, 4대, 5대 일단 심시티 하면서 아무튼 이제 4팩 이제 올라가고는 있지만 완성도 안 된 상황이고, 토스 뚫 생각이거든요. 지금 zealot 떨구면서 떨굴 생각인데 지금 탱크들이 지금 박재현이 오히려 인구가 너무 많아요. zealot 떨구면서 이제 reaver scarab 쌓아야죠. 야, 셔틀이 위험한 상태인데 들어가거든요. 들어가요. 들어가. 야, 들어갑니다 지금. 아, reaver scarab 쌌죠. 대박 들어갔고 한 번 더 들어갑니다. 아, 김호철 여기서 부러지나요? 인성이 그런 거 아닙니다. 할 수도 있는 거지. 갑자기 나오는 거는 생리현상이기 때문에. 야, 들어갑니다. 지금 dragoon들 뒤에 더 있어요. 더 들어가야죠. 빨리 dragoon들이 탱크들 다 끊어주면서 SCV는 reaver로 잡고요. 암튼간에 reaver로 SCV 잡아주고, 낮잠을 자자님 안녕하세요. 아, 좋은 명언이네. 낮잠을 자자. 낮잠을 자야 되겠네요. 암튼간에 추가 dragoon들 이제 막 올라가죠. 탱크 일단은 수비하는 모습. Scarab 쏴줘야 되고요. 야, 탱크 옆에 바로 앞에 떨구면서 scarab 한 번 더 쌉니다. 빵! 대박.